미국발 주요 이슈 키워드와 관련 검색어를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앞서서 글로벌 증시에 드리워진 금융주를 향한 긍정적인 재료와 그리고 부정적인 재료를 함께 확인해 보셨는데요. 앞서서 바젤위원회로부터 대규모 대형 은행들에 대한 긍정적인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이에 따라 유럽 증시에서는 금융주가 선전을 했는데 이후에 들려온 미국발 악재에 의해서 현재 미국 증시에서는 금융주들이 약세를 보이고 있는 구간입니다. 앞서 전해진 긍정적인 재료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키워드입니다. 바젤위원회 은행 규제 완화 소식인데요. 앞서 발표된 바젤위원회 관련 소식입니다. 바젤위원회가 은행들의 유동성 자산 규제 기준과 도입 시기를 대폭 완화하기로 했습니다. 앞으로 글로벌 은행들의 자산 확충 부담이 줄고 대출도 활성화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다음 관련 검색어 살펴보겠습니다. 단기 유동성 비율 유예입니다. 미국과 영국, 일본, 한국 등 27개 주요국 중앙은행장과 금융감독기관 책임자로 구성된 바젤 은행감독위원회는 지난 현지 시간으로 6일 단기 유동성 비율 도입 시한을 오는 2015년에서 2019년으로 4년 유예하는 데 합의했습니다. 단기 유동성 비율은 금융위기 때 30일 내에 발생할 것으로 예상되는 현금 유출에 대비해서 고유동성 자산을 충분히 보유하도록 은행에 요구하는 비율을 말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조정이 됐는지 관련 검색어 살펴보겠습니다. 2015년 LCR, 그러니까 단기 유동성 비율 60%라는 검색어입니다. 세부 내용을 살펴보면 은행들의 반발에 부딪힌 바젤위원회가 2015년까지 이 비율을 60%로 갖추고 이후 4년 동안 매년 10%포인트씩 높여서 2019년부터 전면 시행하는 것으로 수정한 것입니다. 머빈 킹 바젤위원회 의장은 이날 기자회견에서 단기 유동성 비율의 단계적 도입으로 새로운 유동성 기준이 글로벌 은행 시스템의 자금 조달 능력을 훼손하지 않을 것이다라고 설명했습니다. 이어서 미국 쪽에서는 악재가 전해졌습니다. 그 중에서 뱅크 오브 아메리카와 관련한 소식을 이어서 살펴보겠습니다. 두 번째 키워드입니다. 뱅크 오브 아메리카 보상 합의인데요. BOA가 미국 국책 모기지, 즉 주택담보대출 업체인 페니메에 36억 달러의 보상 금액을 지불하기로 했습니다. 어떠한 이유에서였는지 관련 검색어 살펴봅니다. 모기지 채권 손실인데요. 간밤 외신에 따르면 BOA는 악성 모기지 채권을 팔아 손실을 입힌 데 대한 보상으로 36억 달러, 약 3조 8,290억 원을 지불키로 합의했습니다. 또 페니메에 팔았던 모기지 채권 가운데 67억 5천만 달러는 되사기로 했습니다. BOA는 성명을 통해 이같이 밝히고 이번 합의로 페니메와의 보상 문제는 해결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어서 다음 관련 검색어 살펴보겠습니다.
다음 관련 검색어는 페니매와 프레디맥입니다. 미국의 양대 국채 모기지 업체인데요. 이들 두 기업은 BOA가 지난 2008년 인수한 컨트리와이드 파이낸셜이 만들어 판매한 악성 모기지 채권 때문에 손실을 봤다면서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보상을 요구했습니다. 이번 합의는 지난 2000년부터 2008년 컨트리와이드가 페니메에 판매한 모기지 채권에 대한 합의입니다. 마지막 키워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쪽에서 북한을 방북한 소식이 전해지고 있는데요. 마지막 키워드를 통해 살펴보겠습니다. 슈미트 구글 회장이 평양에 도착했습니다. 빌 리처드슨 전 미국 뉴멕시코 주지사와 에릭 슈미트 구글 회장 등 9명의 대표단이 7일 오후 평양에 도착했습니다. 어떠한 목적을 가진 방북일까요? 관련 검색어 살펴보겠습니다. 케네스 배 석방 논의가 올라와 있는데요. 이번 방북단은 모두 9명으로 빌 리처드슨 전 뉴멕시코 주지사가 단장입니다. 외신에 따르면 대표단은 3박 4일 일정으로 북한의 정치, 경제, 군부 지도자들을 만나고 대학을 둘러볼 예정입니다. 또 식량 사정 등 북한의 인도주의 상황도 살펴보고 현재 억류 중인 한국계 미국인 케네스 배 씨의 석방 문제 등을 논의할 계획으로 전해졌습니다. 다음 관련 검색어 살펴보겠습니다. 이들의 방북 일정 10일에 결과를 브리핑할 예정입니다. 구글 회장 일행은 오는 10일 방북 일정을 마치고 베이징에서 방북 결과 기자회견을 가질 예정입니다. 한편 이번 일행은 이번 방북이 미국 정부와는 관계가 없으며 정부 차원의 어떤 메시지는 갖고 있지 않은 개인적인 차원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미국발 주요 이슈 키워드와 관련 검색어를 통해서 살펴봤습니다.